오늘은 BMW 구월 최대 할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 중 가장 높은 할인율만 취합했으며 구월 십이일 어제 날짜로 공식 딜러사의 조건이 전부 취합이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타 브랜드 프로모션 영상보다 업로드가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월초에 공개되는 다른 BMW 조건 영상들보다 현 영상이 가장 정확한 정보이며 구월은 분기 마감 기간으로 현재 BMW 조건이 거의 모든 차량들이 상향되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재구매 이 퍼센트와 trade-in 삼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BMW 차종을 구매 희망하셨던 분들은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원하시는 차종이 있다면 더보기란에 차종을 확인하신 후 영상 시청하시면 더욱 빠르게 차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모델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모델은 일 시리즈입니다. 현재 일 시리즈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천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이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리즈도 마찬가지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그랑쿠페 모델은 최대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디젤 모델은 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삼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시리즈 같은 경우 현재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는데요. 삼이공 아이 모델은 저번 달 대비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디젤 모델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팔백오십에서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하지만 투어링 모델은 조금 할인이 떨어집니다. 칠백오십에서 팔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저번 달 대비 오십만 원으로 소폭 오른 모습이네요. 다음은 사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시리즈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디젤 모델은 할인이 떨어졌네요. 백오십만 원 정도 떨어져 육백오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체인지가 완료된 오 시리즈 같은 경우 신규 런칭 예정으로 아직 공식 딜러사에 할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신차라 하더라도 기본적인 할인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예측해보며 공식 딜러사의 할인이 공개될 경우 빠르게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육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시리즈 같은 경우 기존에도 할인이 좋았는데요. 이번 달도 할인이 올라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달 대비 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천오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선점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제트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트포는 항상 고정적으로 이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칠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시리즈 같은 경우 딜러사마다 할인율 차이가 상당히 큰데요. 현재 표기해드린 할인은 진행이 가능한 최대 할인 조건으로만 표기해드렸습니다. 오토매틱 도어가 삭제된 모델은 저번 달 대비 사백만 원씩 할인이 올라 최대 이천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간 모델은 저번 달 대비 이백만 원씩 할인이 떨어져 천팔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모든 모델이 이천칠백만 원과 천팔백만 원 할인으로 고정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고정적으로 이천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에 더해 칠 시리즈 같이 차량 금액이 높은 모델은 금융사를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 조건도 많이 변하는데요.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셨을 때는 백만 원씩 월 리스료 육 개월간 지원과 첫 보험료 이백만 원 지원, 추가로 법인은 플릿 사 퍼센트 추가와 재구매이시면 이 퍼센트까지 총 육 퍼센트 추가 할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반 고객분들도 재구매 이 퍼센트와 trade-in 삼 퍼센트 추가 할인 가능하기 때문에 조건의 변동이 상당히 많아 비교 견적은 필수라고 생각이 들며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말씀 주시고 추가적인 할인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에스유브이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이 할인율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그 중에서도 엑스원 저번 달 대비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금액 대비 이 정도 할인이라면 높은 할인이라고 생각이 들며 엑스투도 저번 달 대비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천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엑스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쓰리 같은 경우 기본 모델은 동일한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디젤 모델은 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이십아이 모델도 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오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할인이 가장 많이 오른 모델 엑스드라이브 이십아이 엠스포츠 프로 모델이 저번 달 대비 삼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저번 달 대비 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천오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포 같은 경우 X라인은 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육백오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N스포츠 모델은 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랐네요. 디젤 모델도 마찬가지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x5 보도록 하겠습니다. x5 같은 경우 딜러사에 따라 조건 변동이 상당히 심한데요. 많은 할인을 보여주는 딜러사는 일시적으로 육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지만 정말 일시적이라 표기되어 있는 할인이 통상적으로 가능한 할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x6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식스도 할인율이 많이 올랐는데요. 저번 달 대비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최대 칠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엑스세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세븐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할인율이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할인이 올라 사십아이 모델은 칠백오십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으며 디젤 모델은 팔백에서 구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고성능 라인과 전기차 라인업이 남아있는데 고성능과 전기차 라인업 같은 경우 딜러사와 재고 상황에 따라 할인율 차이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개별 문의로 표기해드렸습니다. 개별적으로 문의 주셨을 때는 최대 할인과 재고 상황까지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BMW 구월 최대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구월은 분기 마감 기간으로 할인을 안 하던 모델들도 할인이 많이 올라 재고 소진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구매를 희망하시는 차종이 있다면 지금이 좋은 구매 타이밍으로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네요. 그에 대한 자세한 비교 견적과 재고 상황까지 안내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경쟁력 있는 상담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희는 더 정확한 자동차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차들이었습니다.